분당이라는 그 클린시티 안에 저 아주 일상을 살아가는 어떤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다 격리가 되고 난 후에 그 비어있는 도시, 예, 인서트로 잠깐 잠깐 나왔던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격리되어 있는 곳 밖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 찬성과 반대 어떤 투표를 전달하는 어떤 뉴스의 어떤 행태요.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인상 깊었습니다. 사실은 그 감정이 한 여자의 어떤 그 진심을 보고 그 상황에서 움직였던 것 같아요. 그 구조대원이기에 아마 그 마음이 움직여서 아마 미르라는 인물을 그렇게 데리고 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작년에 촬영했던 그 폭염과 그런 체감이 여러분들한테 그 저희가 느꼈던 만큼 잘 체감됐으면 좋겠습니다.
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. 가운데도 위도 한번 봐주시고 아래도 한번 부탁드립니다. 위도 한번 봐주시고 네, 아래도 한번 부탁드립니다.